Welcome back to my YouTube channel. Today we are talking about one of the most advanced vein b a t t l e tanks in the world. Okay to Black Cancer from South Korea. 디스탱크 이즈 오브턴 디스크라이프 ASE 퍼펙트 블렌드 오브 커팅 엣지 테크놀러지, 화이어 파워, 모빌리티, 앤드 배틀필드 어웨어너스, 앤드바이 더 앤드 오브 디스 비디오 유일 언더스탠드 아이맨이 엑스퍼츠 컨시더 이다 몽더베스트 모던 텐스 에버빌트, 더 케이 투 블랙 팬서워즈 디벨롭트 투 리플레이스 올더 사우스 코리안 텐스 앤드 투 오퍼레이트 이펙티블리 인더 유니크 터레인 오브 더 코리안 페닌 슐라, 위치 인클로즈 마운틴즈, 리버스 소프트 그라운드 앤드 댄스 어반의 어려질 투럼더 베리 비기닝 더 포커스 워즈 나처스트로 파워 버스마트 파워 더 리조트 이즈 에이 탱크 데 필즈 모어 라이크 에이 하이테크 컴뱃 시스템 렌저스테이 해빌리 아머드 비이클 레데스 스타트 위드 파이어 파워 비커즈 디스 이즈 워더 케이트 트롤 리샤인스더 탱크 이즈 이큅트 이드 에이 백이십 밀리미터 에로시보 스무스 보어번 위치 이즈 롱거 댄더 스탠다드 L44 건즈 유지도온 매니 올더 웨스턴 텡스 디스 롱거 베럴 얼라우즈 포아이어 머즐 벨로시티 위치 다이렉트리 트랜스레이츠 인투 베터 페네트레이션 앤드에큐러시의 롱렌지스 더 K2 캔 파이어 올 스탠다드 n 토1 2 0 밀리미터 에미니션, 잉클루딩 어드밴스드 아머 피어싱 라운드스, 하이 익스플로시브 안티 탱크 라운드스, 앤드 멀티 퍼포먼스 쉘즈, 원 메이크스의 립은 모어 인프레시브 이즈 2초 오틀로의 더 시스템. 언나이크 탱크 서치 AS 더 아브람스 오월 에어팟 이데 리콰이어의 휴먼 로더 더 K2 유즈저 오토메이티드 로더들의 캔 로더 엔드 파이어 투시 라운드스 분석 디스레드스 크루 패티그 엔드 얼라우즈 더 탱크 투 메인테인 A 하이 레이트 오브 파이어 이븐 이 인텐스 컴뱃 시추이션즈 레큐러시 이즈 어 나더 메이저 어드밴티지 더 K2 피처스 안 이크스트림리 어드밴스드 파이어 컨트롤 시스템 위드 인디펜던트 서멀 사이트 포브스 더 커맨더 엔드 더 건어 디스 온라우즈 워터 킬러 케이퍼빌리티 미닝 와일 더 커너 이즈 인게이징원 타겟 더 커맨더 캔서치 포핸드 디자인에이트 더 넥스트 타겟 사이멀테니어슬리 더 파이어 컨트롤 시스템 얼소잉클루져 오토매틱 타겟 트래킹 볼로스틱 컴퓨터스 앤드 센서스 데더 카운트 포인드 스피드 패럴웨어 앤드 인바이런먼트 컨디션즈 인심풀 텀즈 원스 더 타겟 이즈 락트더챈스저 오브 에이 퍼스트라운드 이탈 익스트리미이 이븐 와일 더 탱크 이즈 무빙 나우 레데스 토크 어바웃 프로텍션, 더 이그젝트 컴포지션 오브 더 케이투 에스, 아마 이즈 클래시파이드, 버디 니즈, 노원 푸유즈 어드밴스드 컴포지트, 아마 컴바인더 이드 익스플로시브 리액티브, 아마 모듈즈, 디스레이어드 프로텍션, 이즈 디자인드 투 디피트 보스, 키네틱 에너지, 펜트레이터스 앤드 쉐이프 차즈 워헤드스, 몬탑 오브 피지컬, 아마 더 케이투 얼스 인코퍼레이츠, 소프트 킬랜드 하드 킬 디펜시브 시스템즈. 이 뉴즈즈 레이저, 원인 리사이버스, 투 디텍트, 웬더, 탱크, 이즈, 빙 타겟티드, 앤드 이텐, 디플로이스, 모크 그레네이즈, 투 오프스키워이, 셀프 프롬 메너미 센서스, 섬 버전스 알얼소, 이큐티트, 워프리 페어드포, 액티브 프로텍션, 시스템즈, 데테인터셉트 인커밍, 미시스, 빅포이 히트더 탱크, 디스멀티 레이어, 어프로치, 시그니피 컨틀리 인프로버스, 서비버빌리티, 온 모던, 배틀필조이어스레치, 캔컴 프롬 메니 디렉션즈. 모빌리티 K2 즈 오언 오부터 스트롱리스트 포인츠 오부터 K2 블랙펜서 엔드 아르가블리 왓세치 이더 파트프롬 모스트 아더 탱스 더 탱크 웨이스 어라운드 55 톤즈 위치 이즈 라이터 댄 매니 웨스턴 메인 배틀 탱스 디스파이트 디스 이즈 파워드 바이 에스트롱 디젤 엔진 프로듀싱 어라운드 1,500 호스포어 디스 기브스 더 K2 한 엑셀런트 파워 투웨이트라티오 얼루잉 이투 엑셀러레이트 키클리 엔드 머누버 이즐리 온로즈 이편 위치 스피드 오브 업 70km/h 시속, 엔드 오프 로드 퍼포먼스 이즈 이퀄리 인프레시브, 원 오브 더 모스트 유니크 피쳐스 오브 더 케이투이즈 이츠 어드밴스드 하이드롬 류마틱 서스펜션 시스템, 디스 시스템 얼라우즈 더 탱크 투 어드저스트 이츠 라이드 하이트 엔드 틸트 포워드, 백워드 오어 사이드웨이즈, 디스 마이트 사운드 라이크 에 스몰 디테일, 버디 프로바이즈 매시브 택티컬 어드벤티지스. 더 탱크 캔 로어 2 셀프 2 리듀스 27 프로파일 메이킹이 파더 2 히트 2펜 레이즈 2 셀프 2 파이어 오버 옵스타크스 2펜 2븐 틸트 포워드 2 인크리즈 건 디프레션 웬 파이어링 프로메이 헐 다운 포지션 5 틸트 100 월드 2 인프로 벨리베이션 인 마운티너스 터 레인 라이크 코리아 에스 디스 피쳐 2즈 익스트림니 벨리 오브 엔드 기브스 더 케이 2에 클리어 에이치 버나더 스탠다우 피쳐 2즈 더 k 이2 에스 어빌리티 투 크로스 워터 옵스타크스 더 탱크 이즈 디자인드 투 포드 딥 리버스 유징 에이 스노 캐 시스템, 얼로잉 이투 크로스 워터 업투 세브 럴 미터 수딥 디스 앤 앤스 오퍼레이 셔널 플렉 셔 빌리티 앤드 레드스 디펜던스 온 브리 치스, 리찰 오프턴 프라 임타겟츠인워 타임, 더 크루 익스 피리언스 인사이드 더 케이 투 이즈 얼소 워스 맨 티오 닝, 더 탱크 하세이 3 펄슨 크루 컨 시스팅 오브 에이 커맨더 톤어앤드 드라이버. 어드밴스드 디지털 디스플레이즈 프로바이드 리얼타임 배틀필드 데이터, 내비게이션, 인포메이션, 앤드 시스템 스테이터스 업데이트더 인터널 시스템즈 알 디자인드 투리드스 워크로드 앤드 인프로브 시츄에이셔널 어웨어러스 컴페어드 투 올더 탱스 위드 모어 아날로그 컨트롤즈, 더 K2 필즈 라이크 A 모던 에어크래프트 코피돈 트랙스. 나우 레데스 토크 어바웃 퍼포먼스 인 A 브로더 센스 앤드 하우이 컴페어즈 투 아더 모던 탱스. 버게인스트 텐스 라이크 더 에머네이트 아브람스, 레오파드 EA7, 오더챌린저 II 더 케이투 홀즈 이츠 온 페리웰, 인메이 나테브 더 세임 레벨 오브 헤비, 아머 AS 더 아브람스, 버디 컴펜세이츠 위드 슈페리얼 모빌리티, 어드밴스드 일렉트로닉스, 앤드 스마트 디펜시브 시스템즈, 이츠 오톨로이더 기브스 이 네이 페스터 앤드 모어 컨시스턴트 레이트 오브 파이어. 앤드히츠 서스펜션 시스템 프로바이즈 텍티컬 플렉셔빌리티 덴 모스트 아더 텐스 심플리트나 테브 웬이 컴즈 투 릴라이어빌리티 앤드메이터넌스 더 케이 투 어즈 디자인드 이드 모던 로지스틱스 인마인드 디지털 다이어그노스틱스 헬프 크루즈 앤드메이터넌스 팀즈 빠클리 아이덴티파이 앤드픽스 이슈즈 디스 레드스 다운타임 앤드 인프로브스 레디니스 포 컨트리즈 루킹 4a 모던 탱크 이드아우터 매시브 로지스틱컬프 프린트 오브 섬 헤비오 디자인스 더 케이투 이즈에이 베리어 트랙티브 옵션, 나우 레데스 어드레스 더 프라이스, 피커존 디스 이즈 웨어 오피니언즈 오프턴 디퍼, 더 케이투 블랙 펜서 이즈 나치, 디펜딩 온 컴피규레이션, 로컬 프로덕션, 앤드인클루디드 시스템즈, 더 프라이스 커 유니 디즈 제너럴리, 이스티 메이티드 투비 인터 레인지 오브 팔투 구밀리언 어스 달라즈, 앤드 인썸 익스포트 딜즈, 더 코스트 캔구 이븐 하이어. 디스프루트 일인더세임 카테고리 AS 아더 탑티어 웨스턴 메인 배틀 텡스. 하웨버 와파이어즈 알리얼리 페인 포이즈 어드밴스드 테크놀로지 아답터빌리티 앤드 퓨처프루프 디자인 더 K2 이즈 빌트 투비 업그레이드드 오버타임 위드룸 포뉴센서스 액티브 프로텍션 시스템즈 앤드 인프로브드 에뮤니션포 컨트리즈 댄 리데이 하일리 케이퍼블 탱크에 이블투 오퍼레이트 인 다이버즈 터레인 앤드 모던 스레트 인바이러먼트. 더 프라이스 캔비 저스트파이들 이 노퍼즈 A 밸런스 비트윈 파이어파워 프로텍션 앤드 모빌리티 대표 텐스 캔 매치 리센트 인터내셔널 인터레스트 앤드 익스포트 디즈 쇼데터 이 글로벌 디펜스 마켓 시즈리얼 밸류인 와터 K2 퍼즐 인컨클루전 더 K2 블랙 펜서 이즈 나 저스트 A 탱크 이 디즈 A 스테이트먼트 오브 사우스